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이벌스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지금 이 마이벌스 코인이 최근에 놀라울 정도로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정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장대 양봉과 함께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좀 아쉽게 전일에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그동안 직전에 있는 매물 그리고 단기적으로 급등하다 보니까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해지면서 지금 매물이 출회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위에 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이 마이벌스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왜 그러느냐? 오늘 비록 여러분들 음봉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조정이 나와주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 것이 바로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캔들이 있고 그리고 이동평균선이 있고 거래량이 있죠. 자, 이게 뭐예요? 가장 기술적 분석에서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자, 여기에서 캔들이 있는데 캔들보다는 이동평균선에 대한 신뢰도가 높고요. 이동평균선보다는 거래량에 대한 신뢰도가 높습니다. 자, 그만큼 이 거래량이 캔들과 이동평균선보다 보다 더욱더 신뢰도가 높은 중요한 기술적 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캔들과 이동평균선 이 두 가지 보는 것보다 거래량 한 가지를 더 보는 게 나아요. 그리고 거래량과 캔들과 이동평균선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세 가지를 조합했을 때 비로소 확률을 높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마이벌스 같은 경우에서는 장대 양봉, 자, 바닥거래에서 장대 양봉은 뭐다? 어마무시한 고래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뜻이기 때문에 상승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동평균선도 어때요? 이제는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되었죠. 자, 정배열로 전환됐다는 것은 매도보다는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신뢰도는 높은데 지금 이틀 동안 장대 양봉과 함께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대량의 거래량이 유입이 되었죠. 근데 아쉽게도 오늘 지금 음봉 캔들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 음봉 캔들 하나만 본다라면은 아, 이제 큰일 났다, 여기서 끝이다 라고 하고 매도하면서 도망가시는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자, 뭐 저점에 잡아서 잡았다 그랬다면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내가 만약에 지금 고점에서 물려 있었다, 어 근데 이거 빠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잘 들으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 주식, 이 코인도 주식시장도 백 퍼센트는 없어요. 다만 보시게 되면 여태까지 확률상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음봉 캔들이지만은 거래량이 어때요? 이전과 들어왔었던 거래량과 비교할 수가 없죠. 자, 빨간 이런 양봉은 뭐예요? 보통적으로 우리가 매수로 보고 이 파란색 음봉 캔들은 매도로 봅니다. 자, 빨간색 양봉 캔들일 때 대량의 거래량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는 사람이 많았다는 거죠. 근데 오늘 하루 거래량 보시게 되면은 사는 사람에 비해서 파는 사람이 상당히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적다. 이것은 그동안에 들어왔었던 세력들, 즉 고래 세력들은 남아있고 지금 이 음봉 캔들로 인해서 빠져나간 거는 누구다? 고래 세력들이 아니라 바로 심냐, 이런 좀, 어, 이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이런 개인 투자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고래 세력이 남아있는 만큼 아직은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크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물론 내일장에서 또 음봉 나올 수가 있고 빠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거래량만 크게 터지지 않는다라면은 여러분들 받는 게 아직 남아 있고요. 또한 여기에서 만약에 내일 십자라던가 또는 양봉 캔들로 최저 거래량이 나온다. 그럼 보다 완벽한 눌림목으로 저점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만큼 아직은 여러분들 끝난 것이 아니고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언제까지? 내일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 만약에 최저 거래량이라던가 이런 십자형, 망치형 이런 캔들이 나타난다면은 더욱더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 끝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오히려 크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지금 이 마이벌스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마이벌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